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보좌 앞에 나오신 여러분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 사람으로 다시 한번 인사합시다. 사랑합니다. 예, 축복합니다. 돼지는 구조적으로 고개를 15도 이상 들 수 없다고 합니다. 목뼈와 그리고 목에 있는 근육들이 워낙 단단해서 강아지나 고양이처럼 고개를 들고 하늘을 쳐다볼 수가 없습니다. 평생 땅만 바라보면서 살아야 되는데 그런 돼지가 하늘을 바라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넘어지고 자빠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돼지가 넘어지고 자빠지고 싶겠습니까? 그런데 넘어지고 자빠지면 평생 볼 수 없었던 새로운 세계가 보입니다. 푸른 하늘에 흰 구름이 보이고 날아다니는 아름다운 새가 보이고 그리고 찬란한 태양이 보이게 되어지죠. 돼지가 넘어지고 자빠져서 하늘을 쳐다보는 그런 경험, 이것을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고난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고난을 통해서 고난이 아니면 볼 수 없는 것을 보게 되고 고난이 아니면 받을 수 없는 은혜와 복을 받게 되어집니다. 야고보서는 로마 제국에 흩어져 있던 12지파, 다시 말해서 유대계 기독교인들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그래서 1절에 보면은 흩어져 있는 12지파에게 문안하노라 이렇게 인사를 하죠. 자, 편지를 쓰면 먼저 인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처음 하는 메시지가 제일 중요한데요. 2절 말씀을 보면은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시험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시련입니다. 3절에 보면은 너희 믿음의 시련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시련, 문제, 고난 이런 거예요. 자, 첫 번째 메시지가 뭐냐면은 시련을 당할 때 너희 앞에 문제가 생기고 고난이 찾아올 때 기뻐하라 라는 게 첫 번째 메시지예요. 여러분, 시련이 찾아오면 몸도 마음도 힘들어집니다. 질병이 찾아와요. 사업이 갑자기 잘 안 되어져요. 자녀가 속을 썩여요. 넘어지고 자빠지는 거예요. 그럼 누가 이것을 원하겠습니까? 그런데 시련이 하나가 아니죠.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그랬어요. 그 당시 로마 제국에 흩어져 있던 이 디아스포라 성도들은 여러 가지 시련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시련을 당해도 기뻐해라. 그것도 보통 기뻐하는 것이 아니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시련을 당할 때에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말고 우울해하지 말고 도리어 기뻐 뛰며 춤을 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시련이 무엇인데 시련이 찾아올 때에 그렇게 펄쩍펄쩍 뛰면서 기뻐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에베소서 2장 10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실 어떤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드십니다. 가정에서 부모로서 여러분에게 맡겨진 자녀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양육할 수 있는 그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으로, 여러분 일터에서 여러분이 어떤 물건을 만들어서 팔고 또 아이들을 가르치고 섬기는 그 일을 통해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으로, 교회에서 여러분이 봉사하고 또 교사로서 아이들을 가르치고 셀리더로 섬기고 또 찬양팀으로 섬기고 이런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만드십니다. 자, 우리가 막 태어났을 때 또는 우리가 예수 믿고 막 구원받았을 때 이렇게 온전하게 만들어져서 태어나거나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여정 전체를 통해서 우리를 이런 사람으로 만들어 가십니다. 로버트 클린턴 박사가 영적 지도자 만들기라는 책을 썼는데 그 책에서 그는 31년 동안 전 세계적으로 4,500명의 지도자들을 연구했습니다. 근데 그들의 생애를 쭉 보니까 어떤 일반적인 패턴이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되어져요. 그것을 도표로 만든 것이 이 도표예요. 자, 하나님께서 20대까지는 그 사람의 기초를 세웁니다. 어떤 일을 할 사람으로 기초, 터를 닦으시는 거예요. 어떤 나라에서 태어나게 하고 어떤 부모 밑에서 태어나게 하고 어떤 학교를 다니게 하고. 자, 하나님께서 저를 하나교회 목사로 만드시기 위해서 자, 북한 땅에 태어나게 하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에 태어나게 하시고 또 목사 아들로 태어나게 하시고 이렇게 20대까지 기초를 세워주셔요. 그리고 30대에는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사역의 훈련을 받게 되어집니다. 설교를 하고 강의를 하고 기도회를 인도하고 그러면서 그 사역을 잘 할 수 있게 되어지죠. 근데 사역을 아무리 잘 할 수 있어도 인격에 문제가 있으면 사역을 하다가 자꾸 사람들과 갈등이 생기고 부딪히게 되고 실패하게 되어져요. 그래서 그 일을 감당할 수 없어요. 그래서 40대에는 인격의 훈련을 받게 되어집니다. 그렇게 30대, 40대에 사역의 훈련이 되어지고 인격의 훈련이 되어지고 그러면 이제 50대에는 사역의 가지치기를 하게 되어지고 집중하게 되어져요. 내가 해야 될 일, 하나님께서 내게 무슨 은사를 주셨고 내가 어떤 일을 할 수 있고 어떤 일을 잘할 수 있는지 이것을 발견하게 되어지고 거기에 집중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60대에는 영향력을 끼치게 되어지죠. 이 사람이 유종의 미를 거두는 지도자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사역의 훈련을 시키시고 어떻게 인격의 훈련을 시키시느냐? 주된 방법이 고난입니다. 고난을 주셔서 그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전환시켜 가십니다. 그렇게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자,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고 하신 어떤 선한 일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그 일을 하지 않고 자꾸 엉뚱한 일만 해요. 자, 예를 들어서 하나님께서 제가 이제 목사가 되기를 원하는데 저는 목사가 되지 않고 자꾸 엉뚱한 사업만 하고 있어요. 자, 이게 잘 되면은 목사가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목사가 안 되죠. 그래서 이게 잘 안 되게 하는 거예요. 카페를 하는데 카페가 망하고, 또 서점을 여는데 서점이 안 되어지고, 이것저것 다 망해서 결국에는 손들고 옵니다. 그렇게 신학을 하게 하시는 거죠. 또 저에게 뭐 인격적인 부족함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조그만 일에도 화를 내고 다투고 그러면은 교회 안에서 함께 사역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화를 내고 다투는 그것 때문에 큰 문제가 생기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고, 다시는 화를 내지 않아야겠다. 절대로 이제 다투지 않아야지. 이렇게 전환되어지면서 성숙한 인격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30대, 40대는 주로 전환기입니다. 그러니까 전환기니까 뭐가 많겠어요? 고난이 많은 거예요. 여러분, 이 고난의 때에 사역의 전환이 일어나야 돼요. 인격의 전환이 일어나야 돼요. 어떤 전환이 일어나냐? 첫째는 생각의 전환이 일어나야 돼요. 두 번째는 습관, 태도의 전환이 일어나야 돼요. 세 번째는 방향의 전환이 일어나야 합니다. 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전환시켜서 우리를 만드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시련을 주시는 거예요. 문제를 주시는 거예요. 실패를 주시는 거예요. 내가 원한 대로 잘 되면은 전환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잘 되는데 왜 전환을 하겠어요? 안 돼야 바꾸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가정 가운데, 우리의 일터 가운데, 사역의 현장 가운데 계속해서 문제를 주셔요. 갈등을 주셔요. 실패를 주셔요. 고난을 주시는 거예요. 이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시련입니다. 여러분, 이 고난과 시련에 대한 인식이 바뀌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전환시켜서 여러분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어떤 사람으로 만드시기 위해서 여러분에게 고난을 주실 때 우리는 이것이 내 삶 가운데 일어나지 않아야 될 문제다, 실패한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그래서 인상을 쓰고 막 불평하고 하는데, 여러분, 이 고난과 시련은 하나님께서 나를 전환시키기 위해서 주신 은혜인 것입니다. 그래서 2절에 보면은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여러분, 이제는 고난이 찾아올 때에 불평하지 마시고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C.S. 루이스 목사님은 고통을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고통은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사람을 위해 사용하시는 확성기이다. 자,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계속해서 말씀하셔요. 오늘 설교를 들을 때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말씀하셔요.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셔요. 어떤 상황을 통해서, 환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셔요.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못 알아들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오늘 갑자기 고함을 확 지르시는 거예요. 이게 갑자기 사고가 난 거죠.
자, 하나님께서 나를 전환시키기 위해서 성공을 사용하시기보다는 실패를 사용하셔요. 문제를 사용하셔요. 고난을 사용하셔요. 실패를 통해서, 고난을 통해서 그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사람으로 나를 만드시고 나를 성숙시켜 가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난에 대한 생각을 바꾸시기 바랍니다. 자, 3절 4절 말씀 시작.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시기 위해서 시련을 주실 때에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온전히 인내하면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 더 부족함이 없는 사람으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실 어떤 선한 일을 잘 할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사역을 잘 할 수 있는 실력이 만들어지고 또 그 사역을 할 수 있는 인격이 만들어지고, 그래서 50대에는 그 일에 집중하게 되어지고 60대에는 영향력을 끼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만드신 목적은 하나교회를 회복의 은혜를 누리는 공동체로 세우는 것입니다. 개인을 회복시키고 가정을 회복시키고 작은 교회를 회복시키고 선교지를 회복시키는. 그런데 제가 30대, 40대에는 그 일이 제가 해야 될 일인지도 잘 몰랐고요. 그 일을 할 수 있는 실력도 없었고 무엇보다도 인격이 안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회복 사역이 온전한 사역이 되게 하시려고 저의 삶에 계속해서 시련을 주시고 그 시련 가운데 인내하면서 전환시켜 주셨어요. 생각을 전환시켜 주시고 습관을 전환시켜 주시고 방향을 전환시켜 주시고, 그러면서 저를 점점 성숙하고 발전하게 만들어 가셨어요. 여러분, 시련 자체는 기쁜 게 아니에요. 남편이 아내가 속을 썩여요. 자녀가 속을 썩여요. 여러분, 이건 좋은 것이 아닙니다. 가난도 좋은 것이 아닙니다. 질병이 찾아오는 것도 이것 자체가 기뻐해야 될 것이 아니에요. 근데 하나님은 그런 것을 사용하셔서 그 시련을 통해서 나를 만드셔요. 어떤 선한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 더 부족함이 없는 사람으로 그렇게 만들어 가시기 때문에, 그래서 고난을, 시련을 기뻐하는 거예요. 욥은 하루아침에 물질적으로 다 망했어요. 열 자녀가 다 죽었어요. 온몸이 질병으로 너무 힘든 그런 상황이 그에게 닥쳤어요. 그때 욥은 그 시련을 어떻게 고백합니까? 욥기 20장, 23장 10절에 보면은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자신을 단련하여서 순금처럼 만드시기 위해서 자기에게 그런 시련을 주셨다라고 욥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1장에 보면은 한나라는 여인이 나옵니다. 한나는 아들이 없었어요. 근데 아들이 없어도 살만했습니다. 왜냐하면 경제적으로 넉넉했어요. 무엇보다도 자기 남편이 자기를 끔찍하게 사랑해줬어요. 그런데 둘째 부인 브닌나가 자기를 격분시키고 괴롭게 해요. 여러분, 브닌나만 없으면 한나 인생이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그런데 브닌나가 없으면 사무엘을 낳을 수 없는 것입니다. 브닌나가 자기를 심히 괴롭히는 이 시련을 통해서 생각의 전환이 일어나요. 아들을 낳아야겠다. 태도의 전환이 일어나요. 하나님께 나아가서 부르짖어 기도해요. 그래서 사무엘을 낳았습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여러분을 괴롭히는 브닌나가 있습니까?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남편이 속을 썩이지 않으면, 자식이 속을 썩이지 않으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겠습니까? 여러분, 알아서 기는 인생이 없어요. 속을 썩여줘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게 되었으니 감사한 거예요. 사도행전 8장에 초대교회 가운데 성령께서 임하시고 놀라운 부흥이 일어났어요. 그런데 그들이 예루살렘에만 머물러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초대교회를 세우신 목적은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그렇게 복음을 전하는 것인데 예루살렘에만 머물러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전환시키기 위해서 핍박을 주셔요. 교회 핍박이 일어나요. 그 핍박 때문에 예루살렘에서 도망가죠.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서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해요. 전환이 일어나게 되어진 것이죠. 여러분, 교회에 이런 핍박이 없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교회에 어떤 고난이 찾아오고 교회에 어떤 실패가 일어나고, 여러분, 이런 것이 없어야 될 것 같은데 아닙니다. 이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그 교회로 하나님이 만드신 목적대로 할 수 있게 전환시켜 주시는 거예요. 누가복음 15장에 둘째 아들이 나옵니다. 이 둘째 아들은 아버지께 큰 죄를 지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것조차도 허락하십니다. 그가 아버지의 유산을 먼저 받아서 그것을 가지고 먼 외국에 가서 허랑방탕한 삶을 살고 그리고 완전히 망했어요. 근데 그 실패와 고난 때문에 그의 생각의 전환이 일어나요. 태도의 전환이 일어나요. 방향의 전환이 일어나요. 여러분, 그 과정이 없었다면, 그가 평생 아버지의 품에만 있었다면 그는 평생을 살면서 어떻게 하면 아버지 품을 내가 떠날 수 있을까? 내가 아버지 품을 떠나서 외국에 나가서 내 마음대로 살면 너무 행복할 텐데 그랬을 거예요. 그런데 그 실패를 통해서 그의 생각의 전환이 일어나요. 아버지의 품이, 권위자의 그늘 아래가 복된 자리구나. 그리고 아버지께로 돌아가요.
저의 인생을 돌아보니까 교회를 개척하면서 저에게는 어떤 교회를 세워야지라는 저의 생각이 있었어요. 저는 전도의 은사가 없는 목사여서 목사가 전도하지 않고 그냥 설교만 잘하면 성도들이 알아서 모여서 교회가 성장하는 그런 교회를 세우려고 교회를 시작했어요. 근데 교회가 부흥하지 않고 재정적으로 너무 어려워져서 다 정리하고 창고에 들어가게 되는 이 실패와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의 생각에, 습관에, 방향에 전환을 주신 거예요. 전도를 안 하고 설교만 해도 교회가 부흥하는 그런 교회를 세워야지 라는 생각에서, 아, 전도 아니면 답이 없구나 생각의 전환이 일어났어요. 전도를 안 하던 사람이 이제 전도 훈련을 받고 날마다 몇 시간씩 나가서 전도하는 이 습관의 전환이 일어났어요. 설교 목회에서 전도 목회로 목회의 방향의 전환이 일어났어요. 여러분, 이렇게 교회가 재정적으로 어렵고 힘들어서 망하고 창고에 들어가는 이런 고난이 없었다면, 제가 그냥 설교만 하고 그래도 성도들이 알아서 모여서 교회가 어느 정도 성장했다면, 저희 교회는 지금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교회, 전도하는 교회, 이렇게 전환되지 못했을 거예요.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이 시대를 향해서 전도한다, 전도하면 된다 라고 도전하고 전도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그리고 전국적으로 그렇게 전도의 불을 붙이는 그런 교회로 세워지지 못했을 거예요. 자녀들이 어렸을 때 속을 썩입니다. 그럼 하나님께 나가서 기도해요. 하나님, 자녀들을 좀 변화시켜 주세요. 바꿔주세요. 고쳐주세요. 그렇게 막 기도하다 보면, 한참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저에게 말씀하셔요. 너가 문제다. 너가 변해야 된다. 너가 전환돼야 된다. 성도들 문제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가 기도해요. 하나님, 어느 성도가 속을 썩여요. 교회가 힘들어요. 하나님 고쳐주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저에게 말씀하셔요. 너가 전환돼야 된다. 저는 하나님께서 저에게 고난을 주시고 어떤 실패를 주시고 문제를 주시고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 질문합니다. 하나님, 제가 전환돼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어떻게 전환되어야 할까요? 아내하고 사역에 이야기를 하다가 말다툼을 해요. 그럼 돌아와서 혼자 곰곰이 생각하는 거예요. 왜 오늘 아내하고 말다툼을 했지? 내가 어떻게 말을 해서 아내가 화를 냈을까? 내 말투가 뭐가 문제지? 어떻게 전환돼야 되지? 이렇게 말을 하면은 아내가 속이 안 상할까? 계속해서 점검하는 것이죠.
여러분, 고난이 찾아오고 시련이 찾아올 때마다 질문하셔야 돼요. 내가 전환돼야 될 것이 무엇인가? 이 문제를 통해서, 이 실패를 통해서, 이 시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내 사역이 어떻게 전환되어지고 내 인격이 어떻게 전환되기를 원하시는가? 질문하시고 전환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고 하신 그 선한 일을 할 수 있도록 여러분이 사역이 만들어지고 인격이 만들어지고 그리고 거기에 집중해서 이제 영향력을 끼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4절 말씀을 보면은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 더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시련을 겪는다고 해서 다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 더 부족함이 없는 사람으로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 시련이 찾아올 때 첫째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전환해야 돼요. 두 번째는 인내해야 합니다. 시련을 인내할 때에 우리가 온전하고 구비하여서 조금 더 부족함이 없는 사람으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인내하시기 바랍니다. 인내가 무엇입니까? 인내는 포기의 순간을 넘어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은 너무 힘들어서 포기하고 싶은 그런 순간이 찾아와요. 여러분, 그 순간을 넘겨야 됩니다. 마라톤을 하다 보면은 숨이 턱 끝까지 차올라서 더는 한 발자국도 앞으로 나아갈 수 없을 것 같은, 포기하고 싶은 그런 순간이 찾아온다고 그래요. 한 30km 정도 달리면은 이런 순간이 찾아오는데 이때를 사점이라고 부른다고 그래요. 사점. 근데 포기하지 않고 10분 정도만 더 달리다 보면은 다시 숨쉬기가 편해지면서 이제 결승선까지 뛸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너무 힘들어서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찾아올 때에 이 순간이 내가 멈춰야 되는 나의 한계점이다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넘어서야 될 사점이다, 이걸 기억하시고 인내하심으로 마침내 결승선에 도달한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정에서 부부싸움을 하다가 막 화가 나죠. 처음에는 화가 나지만 참습니다. 참다가 참다가 더 이상 참지 못하고 소리를 지를 때가 있어요. 결혼 생활을 포기하는 순간입니다. 이때를 넘겨야 됩니다. 때로는 경제적으로 너무 힘들어서 포기하고 싶은 그런 순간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무례함 때문에 화가 나서, 또는 내 감정을 참지 못하고 이제 그 사람과의 관계를 끝내고 싶은 그런 순간이 찾아옵니다. 때로는 교회를 포기하고, 때로는 사역을 포기하고, 때로는 신앙생활까지도 포기하고 싶은 그런 순간이 찾아옵니다. 하나님, 더는 못 참겠어요. 이 교회는 나하고 맞지 않아요. 저 집사하고는 같이 일을 할 수 없어요. 여러분, 이 순간을 넘기는 것이 인내인 것이죠.
저에게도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수없이 찾아왔었어요. 포기했던 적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포기하지 않고 그 순간을 하나님을 힘입어서 넘겼던 적들이 있어요. 지금 돌아보면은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교회가 처음 전도를 시작했을 때에 제 아내가 혼자 나가서 1년 3개월을 혼자 나가서 전도했어요. 날마다 2시간씩 그렇게 전도했어요. 근데 교회는 부흥되지 않아요. 재정적으로 너무 어렵고 너무 힘들고 앞이 보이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몇 년 일하고 말씀해 주시면 제가 버티겠습니다. 아무리 길어도 몇 년 일하고만 말씀해 주시면 제가 견디겠습니다. 그런데 끝이 보이지 않아요. 수없이 포기하고 싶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내했더니 하나님께서 얼마 되지 않아서 회복시켜 주셨어요. 교회도 회복시켜 주시고 재정적으로도 회복시켜 주시고 가정적으로도 다 회복시켜 주셨어요. 여러분 남편이, 여러분 아내가 여러분을 힘들게 하십니까? 여러분 자식 때문에 정말 너무 힘드십니까? 직장에서 나를 힘들게 하는 그 사람 때문에 여러분 직장생활 사표 쓰고 싶으십니까? 재정적으로 너무 어렵고 이 질병이 너무 고통스럽고 그래서 다 때려치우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드십니까? 때때로 사탄이 여러분의 생각 속에 삶을 끝내고 싶어하는 그런 충동을 던져줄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자살은 해결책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직면하고 있는 그 어떤 문제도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십니다. 여러분, 인내하세요. 포기하지 마세요. 기도에도 응답이 없다고 기도를 포기하고 싶은 그런 순간이 찾아올 수 있어요. 여러분, 기도를 멈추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상황이 어떠하든지 환경이 어떠하든지 하나님은 여러분이 기도할 때 여러분의 기도를 듣고 계십니다. 여러분, 오래 기다릴수록 더 놀라운 응답이 있습니다. 반드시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모든 상황을 반드시 역전시켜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인내하세요. 포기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인생이 명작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인내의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명작은 하루아침에 그냥 뚝딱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루하루 힘들지만 인내하면서 그 명작이 만들어지는 것이죠. 성공하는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인내하는 것입니다. 끈기인 것이죠. 남들보다 조금 더 버틸 수 있어야 합니다. 성공의 길목에 대부분 어려움을 만나게 되어 있어요. 그때 포기하지 않고 인내하는 사람만이 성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내는 성공의 원리인 것입니다. 여러분, 조급하지 마세요. 조급함은 마귀에게서 나오는 거예요. 조급하면은 이스마엘을 낳게 되어져요. 그러나 여러분이 인내하면, 기다리면 이삭을 낳게 되어집니다.
자, 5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자, 학생들이 공부할 때 또 시험을 앞두고서 이 말씀을 붙들고서 하나님 지혜를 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는데, 물론 그때도 필요할 수 있지만 그러나 학생들보다는 여러분에게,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여기서 지혜는 시련이 우리에게 찾아올 때 그 시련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를 하나님 앞에 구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시련이 찾아올 때에 어떤 지혜를 구해야 하겠습니까? 사람들은 대부분 시련이 찾아오면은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해요. 하나님, 이 시련을 빨리 벗어나게 해주세요. 아니면은 하나님, 이 시련을 빨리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지혜를 주세요. 이렇게 기도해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시련을 그냥 벗어나기보다는 시련을 통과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냥 시련을 벗어나는 것이 아니라 시련을 통과하면서 그 시련을 통과하는 과정에서 하나님 우리를 만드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시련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면서 구해야 될 지혜는, 하나님, 이 시련을 통해서 나를 어떻게 만드시기를 원하십니까? 나의 사역이 어떻게 전환되기를 원하십니까? 나의 인격이 어떻게 전환되어야 합니까? 구하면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십니다. 항상 알려주십니다. 여러분, 시련을 당할 때에 불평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쁘게 여기세요. 온전히 기쁘게 여기십시오. 여러분, 시련의 자리가, 고난의 자리가, 연단의 자리가 복받는 자리인 것입니다. 그 자리에서 뛰쳐나가지 마시고 인내하세요. 힘들어도 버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의도적으로 기뻐하세요. 여기까지 불평이 나오지만 입을 다무시고 기뻐하세요. 보통 기뻐하는 것이 아니고 기뻐 뛰며 춤을 추시기 바랍니다. 제 인생을 돌아보니까 아주 어려서부터 지금까지 많은 시련, 고난, 연단이 있었어요. 그때는 힘들었어요. 근데 지금 돌아보니까 그때가 너무 감사해요. 지금의 저를 만들기 위해서 제 인생에 꼭 있어야 될 과정이었어요. 그 시련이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만들어졌어요. 그 시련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제가 행복해요. 그 시련이 있었던 것이 지금은 너무 기쁩니다. 지금도 고난이 있습니다. 때때로 문제가, 내가 해결하기 어려운 문제가 또는 실패가 내 인생에 찾아옵니다. 저는 의도적으로 고난을 기뻐하려고 합니다. 길가에 장미꽃 감사, 장미꽃 가시 감사, 여러분, 장미꽃보다도 장미꽃 가시를 더 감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시가 나를 찌를 때마다 그 가시를 통해서 나를 만들어 가신 하나님께 감사하세요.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만들어 가시는지 주목하세요. 그리고 내 생각을, 내 습관을, 내 방향을 전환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행하게 하려고 하신 어떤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지시기를, 그래서 그 일에 집중하고 그 일에 영향력을 끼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